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그동안 우리 별빛님들이 열심히 노력했던 투표 결과가 이제 하나하나씩 나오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 투표가 종료되는 퍼스트 브랜드 대상을 비롯해 그동안 많은 팬들의 안타까움을 가져왔던 마마 투표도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정말 그동안 우리 별빛님들에게는 트라우마가 있었는데요. 투표 종료 하루나 이틀을 앞두고 다시 역전이 되어서 눈앞에서 트로피를 잃어버린 적이 여러 차례 있었기 때문이죠. 실제로 마마 투표도 수상권인 10위권 밖에서 아쉬움을 주고 있었는데 최근 우리 별빛님들의 열정적인 응원으로 5위까지 끌어올리며 저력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투표 마감을 하루 앞두고 다시 한 치 앞도 예상할 수 없는 엎치락뒤치락 살얼음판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정말 5위부터 10위까지 아슬아슬한 표 차이로 까딱 잘못하면 순위가 하락하는 악몽 같은 일이 발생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별빛님들 조금만 힘을 내서 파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님의 투표 소식을 포함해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박재범님이 임영웅님을 극찬한 내용 등 그 밖에 다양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전지적 참견 시점 임영웅님 언급 소식입니다. 가수 박재범님이 전지적 참견 시점에 출연해서 임영웅님을 깜짝 언급했는데요. 임영웅님을 보고 트로트에 대한 흥미가 생겼다는 언급을 해주었네요. 자신도 랩을 주로 하는 가수지만 임영웅님의 다양한 장르적 도전에 대한 찬사를 전하며 장르의 다양성에 대한 언급을 하게 된 것이죠. 특히 초동 앨범 100만 장을 넘기면서 엄청난 파워를 보여주는 임영웅님의 모습을 보며 신곡을 준비하면서 임영웅님을 벤치마킹하고 싶어하는 것 같다는 인상을 주었습니다. 18일에 방송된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박재범님은 가볍게 런닝하는 모습으로 등장했는데요. 자기관리에 철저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아무리 운동을 많이 해도 식단을 안 하면 안 빠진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약 1년 반 전에도 전참시에 출연했었을 때 당시 마늘샷과 바다 이끼 스무디를 먹는 모습을 공개했는데 이와 같은 식단을 여전히 매일 먹고 있다고 말해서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 그 전부터도 꾸준히 먹고 있었다며 놀라운 실천력과 꾸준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역시 임영웅님처럼 성공한 사람들은 꾸준함과 열정적인 노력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한편 이날 박재범님은 자신의 신사옥을 공개했는데 현재 대표이사로 근무 중에 있죠. 지하 1층부터 4층까지 깔끔하게 꾸며져 있었는데 신사옥의 히든 공간은 루프탑으로 직원들이 모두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하니 특히 초기부터 함께한 직원 3명은 물론 30여 명의 직원이 늘어나 근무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대표를 위한 공간도 공개되었는데요. 책상은 없고 해먹이 자리 잡고 있다며 책상에서 업무 보는 스타일이 아니라면서 방이 필요 없다고 했는데 만들어준다고 해서 그런 것이라면서 유일한 요청은 해먹이었다고 전했는데요. 해먹에 누워있으면 뭔가 구름 위에 누워있는 듯한 느낌이 좋더라고 설명해 무언가 범상치 않음을 이야기해 주었죠. 그러면서 임영웅님 이야기를 언급했는데요. 신곡에 대한 회의를 하면서 새로움을 추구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전현무님은 아예 장르를 바꾸어서 트로트를 해보면 어떻냐고 제안을 했는데 박재범님은 생각해 본 적이 있는 듯 임영웅님을 보고 라며 말문을 열었습니다. 자막으로는 솔깃했고 나쁘지 않았다는 생각을 했다고 표기가 되었는데요. 실제로 임영웅님은 대세 그 자체로 초동 앨범 100만 장을 팔았다면서 차트도 상위권에서 날아다닌다며 차트에서 임영웅님 이름밖에 찾을 수 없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전현무님도 동의하며 정말 난리 났다는 말을 해주었죠. 그러자 가능하다면 앞으로 미스터트롯 시즌7 정도에 참가해볼까라고 농담을 건넸습니다. 이에 출연자 모두 파격선언이라며 박재범 진 가보자는 말로 박수를 치며 즐거워했는데요. 우리가 투표해드리겠다며 역대로 제일 신선하다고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아마도 그동안 임영웅님이 파격적인 장르를 보여주며 180도 바뀐 모습을 보여준 것이 박재범님 같은 래퍼들도 트로트를 바꾸면서 신선함을 주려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네요. 그야말로 박재범도 감탄하는 히어로의 신선함이 돋보이는 방송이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기부 소식입니다. 임영웅 팬클럽 영시대 밴드 나눔 모임은 최근 카톨릭 사랑 평화의 집에서 57째 쪽방촌 도시락 봉사를 진행했는데요. 이른 아침부터 정성껏 준비한 도시락을 어려운 이웃들에게 직접 전달하며 따뜻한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영시대 밴드는 우리의 손길이 필요한 분들에게 따뜻한 사랑을 전하는 일이 얼마나 소중하고 보람된 일인지 새삼 느꼈다고 소감을 전했는데요. 그동안 영시대 밴드는 2020년 4월부터 3년 6개월에 걸쳐 매월 150만 원을 후원하고 식자재를 준비하며 직접 조리하고 포장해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하는 등 선한 영향력 실천에 앞장서며 기부 문화의 귀감이 되는 팬덤으로 성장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투표 소식입니다. 먼저 마마 투표 소식인데요. 28일과 29일 양일에 걸쳐서 일본 도쿄돔에서 진행되는 마마 시상식에 수상자를 선정하기 위한 글로벌 팬즈 초이스 투표가 이제 마감 하루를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임영웅님은 3.87% 투표율로 5위를 차지하고 있네요. 실제로 6위인 세븐틴도 동일한 투표율이지만 투표수 차이로 순위가 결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7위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인데요. 3.85%로 임영웅님과는 0.02% 차이, 그리고 8위 엑소는 3.83%로 0.04% 차이, 그리고 9위 NCT 드림도 3.83%로 0.04% 차이입니다.
마지막 10위 제로베이스원도 3.83%로 0.04% 차이를 보이며 그야말로 살얼음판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정말 삐끗하면 10위 아래로 떨어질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표 방법은 예전에 제가 만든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엠넷 플러스 앱 실행해서 첫 화면 마마 어워즈 배너를 누르면 투표가 가능합니다. 임영웅님 사진을 찾아서 클릭하면 테두리가 핑크색으로 바뀌는데 이때 버튼을 누르면 그림 맞추기가 두 번 실행됩니다. 상단에 나온 사진과 동일한 사진을 찾으시면 되는데요. 설명글보다는 상단에 있는 사진과 동일한 사진을 찾아야 헷갈리지가 않을 것 같네요. 그리고 동영상을 보고 확인을 해야 최종 투표가 종료되니 이 점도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멜론 부문별 투표도 진행 중에 있는데요. 임영웅님은 세 부분의 후보로 올라와 있죠. 올해의 아티스트 부문, 베스트 솔로 남자 부문, 그리고 밀리언스 탑10 부문인데요. 영시대 팬덤의 강력한 투표의 힘으로 조금씩 순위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19일 오전 7시 투표 상황을 살펴보면 먼저 올해의 아티스트 부문에서는 임영웅님이 28% 득표율로 총 19만 8,139표를 획득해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위는 BTS로 23% 득표율로 총 17만 4,301표를 획득했는데 표 차이는 3% 차이로 약 16,000표 정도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네요. 첫날에는 3% 차이로 2위였는데 이틀 만에 순위를 역전시키며 차이를 극복했습니다. 아직 투표 초반이라 좀 더 차이를 많이 벌려야 될 것으로 보이네요. 한편 3위는 세븐틴으로 14%를 득표했는데요. 다른 투표와 마찬가지로 3파전이 예상됩니다. 한편 베스트 솔로 남자 부문에서는 임영웅님과 정국님이 1위를 놓고 경쟁 중에 있는데요. 1위는 정국님으로 55% 득표율로 28만 3,232표이며 임영웅님은 2위로 39% 득표율 20만 3,820표를 획득했습니다. 투표 초반이지만 차이가 조금 벌어져 있는데요. 우리 별빛님들 더욱더 힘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투표에 들어가면 부문별 투표가 올해 아티스트만 해당되는 줄 알고 한 번만 투표하시는 팬분들도 꽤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모두 세 번 투표를 하셔야 한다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밀리언스 탑100 부분도 임영웅님의 Do or Die와 정국님의 세븐이 각축을 벌이고 있는데요. 1위는 임영웅님의 Do or Die로 19%, 15만 9,188표를 얻고 있습니다. 2위는 정국님의 세븐인데 16% 투표율로 총 13만 6,317표를 획득했네요. 이 투표는 10위까지 수상을 할 수 있는데요. 음원 80%, 투표 20%로 시상하게 됩니다. 현재 1위이지만 절대 방심하지 말고 최종 1위로 투표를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아직 투표 극초반이기에 과연 투표의 방향이 어떻게 흘러갈지 예측하기는 이른데요. 아무래도 임영웅님과 BTS 정국님의 불꽃 튀기는 경쟁이 예상됩니다.
투표 방법은 멜론 홈 왼쪽 상단에 MMA 배너를 클릭하고 부문별 투표 메뉴를 찾아서 들어가면 되는데요. 각각의 부문을 선택하고 투표하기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하단에 더하기 표시를 눌러서 숫자 3을 만들고 투표하면 되는데요. 유료 회원뿐만 아니라 무료 회원들도 한 표는 가능하니 우리 별빛님들 꼭 잊지 말고 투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카카오뱅크 최애스타상도 한창 진행 중에 있는데요. 마감은 23일까지입니다. 이제 4일 앞으로 다가온 투표에서 임영웅님은 BTS와 경쟁하고 있는데요. BTS가 23% 득표율로 13만 3,487표를 득표해 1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임영웅님은 20% 득표율로 11만 4,688표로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순위 변동을 위해서 강력한 후속 조치가 진행되어야 할 것 같은데요. 우리 별빛님들 절대 포기하시지 마시고 마지막 투표 마감까지 최선을 다해주시면 좋겠네요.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지난 2021년 8월 사랑의 콜센터에서 불렀던 임영웅님의 붉은 입술 무대 영상이 1,500만 뷰를 기록하며 인기를 빛냈는데요. 이는 임영웅님 채널이 아니라 미스 미스터 트롯 공식 계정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당시 임영웅님은 데스매치 무대에 나서면서 나훈아님의 붉은 입술을 선곡했는데요. 전주가 나오자 붐쌤은 붉은 립스틱을 입에 바르면서 붉은 입술을 온몸으로 표현했고 MC 김성주님까지도 재치 넘치는 장난을 했지만 임영웅님은 바로 집중을 하며 첫 소절 장인답게 처음부터 장내 분위기를 압도했었죠. 특히 오랜만에 펼친 무대라 아쉬움과 그리움, 서러움이 그대로 노래에 전달되었는데요. 부드러운 저음으로 나지막히 점잖게 부르면서도 서운한 감정이 그대로 전해져서 아주 특별했던 무대가 되었습니다. 노래 중간 출연자분들도 어떻게 저렇게 하지라며 임영웅님 무대에 흠뻑 빠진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수많은 선배 가수들이 리메이크할 정도로 유명한 곡인 붉은 입술을 당시 임영웅님이 새로운 버전의 붉은 입술로 새롭게 해석하면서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준 곡이 1,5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